ABL 투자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차트길잡이 김프로 인사드리겠고요. 현재 시간은 지금 오후 4시 12분 지나가고 있고, 일단 증시 이슈가 많은 관계로 짧게 체크 먼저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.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정책은 그대로 추진할 것이다라는 입장을 지속적으로 밝히면서 전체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것은 쉽지 않은 상황으로 보고 있으나 이제는 협상이 시작될 것 같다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반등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일단 우리 증시는 코스피를 보면 제가 지속 강조드리고 있지만 이번 정치적 리스크로 인해 나온 조정 같은 경우 관세 우려만 빠르게 완화될 수 있다면 빠른 시일 내에 회복을 볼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어 저 또한 마찬가지지만 여러분들께도 2400포인트 이탈부터는 레버리지를 포함해 투자 자산의 70% 이상은 배팅을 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왜냐하면은 이런 하락장에서 추가적으로 매수를 한다 해서 마이너스 40%, 50% 손실을 더 보는 건 쉽지가 않고 그런 손실들은 오히려 이런 고점에서나 물렸을 때 가능합니다. 결국 지금 같은 상황에서 매수를 하신다면 적어도 10%, 크게는 20% 손실이 나올 수는 있어도 빠르게 회복이 충분히 가능하며 오히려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. 즉 여러분들께서는 이번 하락장을 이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럼 본론으로 넘어와서 ABL바이오를 살펴보시면은 예상했던 대로 전일 상한가 이후에 다시 한번 거래량을 동반한 강한 급등이 나와줬고, 지금 현재는 보시는 것처럼 15.03% 상승한 50,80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신고가를 갱신한 이후 긴 윗꼬리가 형성된 것으로 보아 차익 실현 매물도 만만치 않게 나와준 것 같은데, 그래서 분봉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러한 패턴이 나와줬고요. 신기한 게 지금 보시면 이 갭상승을 시작해서 장 초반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졌으나 이 거래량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오히려 매수 세력이 인입되면서 이 물량을 소화하는 움직임을 보여줬고, 한 시간도 안 돼서 다시 한번 상승시키려는 이러한 흐름은 단순한 차익 실현 물량 소화 이상의 이 의미를 내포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 길 이 국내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온라인 및 오프라인 이 기업 간담회를 개최하는 날이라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실 텐데, 이번 간담회를 통해 이 다국적 제약사 글락소스 미스클라인으로의 이 그랩바디 기술 이전이 갖고 있는 의미를 조명하고 본격적인 그랩바디 이 사업화 전략에 대해 소개가 있을 예정인데, 아실지 모르겠지만 ABL바이오는 이 과거 IR에서 기술 이전 소스가 공개된 적이 있었습니다. 아마 이번에도 4조건 이 계약 이후에 임상 관련 고급 소스가 이 오픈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. 사실 이거 비밀인데 저 또한 내일 오전 9시에 있을 간담회에 참여할 예정이고, 참여 조건이 이 off the record 형식으로 진행되지만 저희 소통방에서는 이 즉시 소스를 공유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혹시나 ABL바이오 이 주주신데 이러한 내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이 010-3074-7429번으로 문자 내용 8번이라고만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소통방 링크를 남겨드리도록 할 거니까 입장하셔서 오전 9시 내용을 꼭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어서 금일 나온 이 기사를 하나 살펴보실 건데, 지금 사노피 ABL301 이 비임상 데이터 발표라고 해서 다국적 제약사인 이 사노피가 직접 ABL바이오의 파킨슨병 이 치료제 후보 물질인 ABL301의 이 긍정적인 비임상 데이터를 국제 학회에서 이 발표를 했습니다. 이는 ABL301의 이 잠재력과 기술력을 인정받았다는 의미로 이 해석이 되고, 입증한 효능을 보면 알파 시뉴클레인 축적 억제 및 뇌 전달 능력 향상, 이게 앞전에도 말씀드린 그랩바디 기술이고 미세아 교세포를 통한 이 알파 시뉴클레인 응집체 이 제거 촉진 등 원숭이 실험에서 단일항체 대비 이 높은 뇌조직 및 뇌척수의 검출량을 입증했다는 내용이 나왔는데요. 종합적으로 볼 때 파킨슨병은 이 전 세계적으로 많은 환자가 고통받는 질환인 점을 고려해 이 치료제 개발에 대한 긍정적인 이 전망을 제시하며 확실한 모멘텀으로 이 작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이 해석되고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이 내일 있을 IR을 통한 이 변동성을 특히 수급을 주의 깊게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의 매물대도 이 생각보다 많이 쌓이지 않은 것으로 보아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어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. 혹시나 본업에 있어서 이 대응이 힘들다거나 빠른 정보 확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지금 보이시는 이 저희 소통방에서 실시간 속보 제공부터 전문가의 심층 분석 및 이 맞춤형 포트폴리오 상담과 긴급 대응 전략까지를 100% 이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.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로는 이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영상만으로는 이해하기 한계가 있어 이 소통방은 이런 식으로 실시간 정보를 받아볼 수가 있고 내가 혹시나 놓치고 있던 이 정보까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참여하신 대부분의 이 구독자분들이 만족한다고 말씀을 해주십니다. 사실 들어와 보셔서 이 구경만 해보셔도 정보의 퀄리티를 느껴보실 수 있겠지만 100% 무료 진행이라고 해서 이 누구나 아는 정보를 줄 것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저는 여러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직업이다 보니까 다른 유튜버와 차별화된 정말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보들과 이 유니크한 정보들을 공유해드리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, 100번 말씀드리는 것보다 자신 있고 책임감을 갖고 운영하는 정보방인 만큼 한 번쯤은 들어와 보셔서 구경해보시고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입장하시는 방법은 간단한데요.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이 010-3074-7429번으로 문자 신청이라고 남겨주신 다음 시청하시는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정보방 입장 링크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, 최근에 관련 종사자들이 이 정보를 빼간다는 소리가 있어서 제가 아무리 무료방이라지만 이 정보를 빼서 다른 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행위는 막기 위해 문자 확인은 필수라는 점만 꼭 좀 양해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혹시나 귀찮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더 쉽게 문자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짧게 설명드려 보면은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를 눌렀을 때 이런 식으로 파란색 링크가 두 개가 보이시면은 첫 번째 링크를 클릭했을 때 이런 식으로 전화번호와 이 문구가 다 자동으로 세팅되어 있습니다. 이거 여러분들 문자 보내시기 편하시라고 제가 사비로 만든 링크인데요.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보이시는 이 문구 내용 옆에 이런 식으로 신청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신 다음에 두 번째 링크 저희 정보방 입장 링크 클릭해서 입장 요청까지만 해주시면 저 김프로가 5분 이내로 문자 확인해서 승인 처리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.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 첫 번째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문의 내용 옆에 이런 식으로 신청이라고 남겨주신 다음 전송 버튼 눌러주시고 이 두 번째 링크 클릭해서 정보방 입장 승인 요청까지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제가 이 관리적인 문제로 딱 500분 정도만 먼저 받아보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니까요. 지금 보시다시피 생각보다 많은 자리가 남아있지 않은 만큼 다른 영상 보다가 까먹지 않게 지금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엔 좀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